이만한 아이폰을 썼었는데
한창 막 겹쳤었거든요. 그- 그냥 일반 모델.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그게
구글은 맨날 담당자가 너무 자주 바뀌어서 처음에 등록하다가
아하. 아, 내려줘, 내려놔. 안녕. 아. 뽀미. 뽀미 여기 어디야? 아, 귀여워. 웃긴다. 응. 집에 용돈 받아서 저.
엄마한테 보내지 마.
이모 영상에 올라올 수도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일어나 일어나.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여기 후 불어.
야.
빨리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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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후! 와. 아, 얼마야? 와, 너 진짜 많이 받는다.
부럽다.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laughs> 와.
너도 내 생일날 아침에 미역국.
태연이 생일 축하해.
밥 두 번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어떡해.
네, 자기 나 창, 창피해 줄게.
이거, 어, 그런 거야. 딱 턱살이 가려.
Looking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아, 음치 같아.
You will take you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너무, 너무 기념을.
This year I will be to someone special, special.
자기만 이렇게 산 거를.
이걸로 갈까? 응.
장보기 완료.
장보기 성공.
찬이가 샀어요.
응.
여러분, 지금
어. 아, 아, 됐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와.
짜라란.
오늘 토요일 아침이에요. 그 노브랜드?
네.
에서 산 돈코츠.
다 자르지 않고 거의 다 자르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밀고 드실 때 파랑 같이 드시면 되시고요.
네.
지금 시장에 갑니다.
이꼬라지하고
네, 시장룩.
시장록.
요즘 흑백 요리사가 유행이라서 마스크를 흑백 요리사로 맞췄습니다.
저희 어 내가 왜 흑수저야?
네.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오, 안 입었어?
네, 안녕하세요.
야, 안 데려가.
앉아, 기다려. 코, 호이.
양말 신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앉아. 엎드려. 빵! 옳지.
저 불 켜놔야지. 지가 똥 싸야지.
나 머리를, 머리를 감고 왔는데.
떡볶이 매워서 못 먹어.
혜민아, 배고프, 배부르다며.
어머, 맛있어요.
어, 아, 내가
네.
이거 오징어 하나.
이거 하나 달라고 해.
응. <laughs> 하세요.
혜진아, 지금 혜진아, 너랑, 너랑 유민 언니 지금 할머니랑 같이 자?
앉아.
둘, 셋, 넷, 야.
아, 예뻐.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네. 어디 가세요?
저는 지금 이제 의정부에 갑니다.
지훈이 돌잔치에 가요. 돌반지. 내비를 잘못 찍어서. <laughs> 네.
내비를 잘못 찍은 게 아니라요. 아, 사랑인 줄 알았는데 다, 다 사랑을 찍었어요, 저희가.
<laughs> 미안합니다. 어, 너무 예쁘다, 은영아. 찬이가 만든 카레를 먹어볼게요. 당근 안 먹어.
그러면 태영이는 몇 시에 오는데 저렇게 운동 가는 거야?
요, 요, 요. <laughs> 이 피씨 이게 맞아요? <laughs> 주먹이.
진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